오늘은 이제 퍼즈 각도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추세선은 여러 개 그을 수 있어요. 그냥 막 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네, 그래서 막 머리카락 우수수 떨어지는 것처럼 긋는다, 아니면 거미줄이다 이런 표현도 많이 하는데, 어, 막 그냥 막 그으면 어딘가에는 맞고 떨어지고 어딘가에서는 맞고 올라가겠죠.
거미줄이요? <laughs> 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선을 골라내는 기준, 그게 이제 퍼즈 각도 선인 거예요. 추세선은 누구나 그어요. 누구나 긋는데 제가 말한 거는 요게 진짜 중요한 선입니다 라고 딱 이거 하나만 딱 고르는 거예요. 제가 요 선을 고르는 기준, 요 선을 고르는 기술이 바로 이제 퍼즈 각도 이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왜? 원래는 겐의 각도 이론에서 제가 이제 차용을 해서 산 건데 기존 겐의 각도 이론이랑은 너무 달라요.
네. 음.
그래서 제 이름 붙였는데, 관련해서 그러면 요걸 배우기 전에 당연히 겐의 각도 이론을 먼저 배워야겠죠.
네.
예, 겐이라는 아저씨가 있습니다. 겐이라고도 하고 간이라고도 해요. 지에이엔엔이더라고요. 그래서 트레이딩뷰 들어가도 간펜이니 뭐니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 그 아저씨는 이제 요거를 발견해낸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해가지고 기울기가 일인, 가로 세로가 똑같으면 기울기가 일이거든요. 이거 각도가 사십오 도인데 기울기가 일인 선을 그어요.
네.
그쵸? 그런 다음에 얘랑 요 길이에서 절반이 되는 요 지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또 그어요. 그럼 얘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절반이 되는 걸 또 그어요.
네.
그럼 얘는 기울기가 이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를 삼 등분, 삼 등분 해서 여기 있는 것도 선을 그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절반 되는 것도 선을 그어요. 이런 식으로 기준에 맞게 선을 딱 그으면 되는데, 어떤 걸 딱 발견했냐면 여기 처음에 급등하기 시작할 때 요때로 해가지고 선을 쫙 그으면 이 선에서 변동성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음. 네.
요 선을 닿았어요. 선에 닿았는데 요 선에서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 선에서 변동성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떨어질 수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어디 지점에서 변동성이 있는지만 알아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네.
요 그 겐이라는 아저씨가 어떻게 했는지 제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얘는 어쨌든 뚫고 올라갔죠. 그럼 뚫고 올라가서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여기서 변동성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딱 맞고 떨어졌죠.
네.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계속 떨어졌고 여기에서도 떨어지고, 근데 여기서는 맞고 올라가고 이런 식이죠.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 선에 닿으면 변동성이 생길 확률이 높다는 거네요.
거기서 이제 변동성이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결국 올라가는 것도 여기서 맞고 떨어졌고 해서 얘, 이 아저씨는 어떻게 했냐면 요 선 근처에 딱 닿을 때 롱 숏을 동시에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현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곱하기 십으로 해서 들어가요.
네.
그래서 여기서 동시에 포지션을 들어가요. 그러면 얘가 방향성을 잡을 거 아니에요. 뚫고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죠. 그럼 떨어지게 되면 롱 포지션을 종료해요.
아, 바로 정리를 시키고 숏만 가지고 가는 건가요?
네, 그래서 숏 포지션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포지션 정리하고 여기서 다시 롱 숏을 동시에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방향성이 아래로 정했잖아요. 그럼 롱 포지션 종료해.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롱 숏을 동시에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아저씨가 승률이 구십이 퍼센트였다고 전해집니다.
어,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는데 사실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가거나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그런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가 떨어지고 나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만 결국에는 이 선까지 간다는 거예요.
네.
물론 이 선까지를 요렇게 갈 수도 있죠. 안 그러면 이 선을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수도 있죠.
네.
근데 그런 경우에 손실인 거죠, 사실.
음.
근데 요런 경우에 손실을 보더라도 여기에서 뚫리면 요 다음 선까지 갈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승률이 구십이 퍼센트였고 떼돈을 벌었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요것만 사용하면 떼돈 벌겠네, 우리도.
네, 저도 방금 그 생각을 속으로 했는데. <laughs> 네.
음. 근데 이제 요 겐의 각도 이론은 죽은 이론이에요.
음.
왜 죽은 이론이냐면 요 아저씨밖에 못 써.
왜요?
왜냐면 가로 세로의 기준이 없어요.
아, 그럼 각도가 달라지는군요.
그쵸?
어.
그래서 이제 가로, 가로를 여기만큼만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만들지. 우리 요 가로 트레이딩을 보시면은 요 가로 기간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요 높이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로 세로에 대한 기준이 없는 거예요. 물론 그 겐이란 아저씨는 기준이 있었겠죠. 그리고 그 기준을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기도 했었을 테지만, 근데 제가 공부해 봤을 때는 이게 어렵다. 기준을 세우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이제 가로는 하루, 뭐 세로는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기준이 있긴 있지만 그게 코인에 적용되는지 뭐에 적용되는지 어떤 기준에 맞춰야 되는지 이게 어렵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시작점을 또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이런 게 어렵잖아요. 여길로 잡아야 되는지 여길로 잡아야 되는지 어렵잖아요. 그리고 여기 조금 하락하고 나서 반대각 여기로 또 잡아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어느 사이클 기준으로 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정말 갠 아저씨만 쓸 수 있네요. 네.
그래서 이런 이론을 저는 죽은 이론이라고 얘기해요.
음, 길이는 안 알려주셨나 봐요. 그쵸?
알려줬는데 적용시키기가 좀 애매해요.
음.
그래서 요 겐의 각도 이론을 살리려는 노력을 많이 했겠죠. 그래서 살리려는 노력을 제가 좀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의 이제 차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자, 여기를 기준으로 처음 올라가서 조정을 받은 선을 이제 생선, 생로병사에서 생이에요.
네.
요거는 그 시골 이사 박경철 아저씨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아니요, 들어본 적 없어요.
주식으로 돈 많이 버신 유명하신 분이 계신데, 네, 그래서 그분이 썼던 방식이에요.
오. 아, 예전에 맞아요. 말씀해 주신 적 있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조정을 받으면 로선, 그래서 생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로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또 조정을 받으면은 병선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다음에 또 조정을 받으면 사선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생선과 로선 사이에서만 매매를 하라 이거예요.
음.
요 사이에서만.
그게 추세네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뚫고 떨어지면 전부 다 팔아라 요 얘기예요.
어, 그럴듯해요. <laughs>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뚫고 떨어지고 나서 고점을 갱신해요. 고점을 갱신하거든요. 근데 고점을 갱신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그냥 파는 게 더 이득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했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제가 내일 좀 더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또 퍼즈님과 함께 퍼즈 각도 이론의 기초가 되는 계내 각도 이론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요거를 설명드리다가 끝났는데 뭐냐면 치솟아 올라서 한 번 떨어지면 요 조정을 처음 받으면 그 조정 처음 받은 걸 그리고 그런 다음에 그 이후에 또 조정을 받으면 여기랑 여기랑 치솟아 오를 때 요걸 이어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조정을 받게 되면 또 하나 더 이어서 그리고 치솟아 오르는 요 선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선을 네 개 그려서 생선, 로선, 병선, 사선, 생로, 생로병사에서 이렇게 이름을 붙이셨더라고요. 이렇게 기준을 세우신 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말씀하셨던 건 뭐냐면 요 생선과 로선 안에서만 매매를 해라. 네, 그리고 요걸 뚫고 떨어지면 전부 다 팔아라.
음. 네.
그런 다음에 사선까지 끝나는 걸 기다려라. 그런 다음에 다시 이런 식으로 튀어 오른다라고 하면 생선이랑 로선을 또 그리고 그다음에 요 안에서만 매매를 해라.
음.
요런 식으로 이제 했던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제 요것도
어디서 그려야 될지 어렵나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조정을 도대체 어떤 조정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조그만한 조정 요걸 말하는 건지 아니면 첫 조정이 요거인 건지 요것도 헷갈리고, 예, 그래서 도대체 어떤 걸 기준으로 해야 되는지는 요거 만드신 분의 기준이 각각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만드신 분들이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기준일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그게 기준이 없다는 게 아니고 그 만드신 분들은 요 기준을 명확하게 할 생각이 없어요. 대부분.
음, 왜죠, 퍼즈님?
본, 본인은 되니까.
<laughs>
<laughs> 그쵸? 본인은 되니까.
네.
네, 본인은.
음.
근데 이제 요런 얘기가 있습니다. 선동열 선수가 있거든요.
네.
아세요?
어, 몰라요.
아, 그래요?
네.
야구 선수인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네. 네네.
선동열 선수하고 그 레전드 야구 선수가 있는데 선동열이라는 야구 선수가 이제 감독을 했단 말이죠.
네.
근데 감독을 했는데 초반에 좀 하기 어렵다. 투수 코치도 그렇고 자기는 그냥 하면 되는데 애들은 못해.
어. 아, 어떻게 해야 잘 알려줄 수 있는지를 모른다는 소리시죠?
그렇죠. 이제 자기는 이게 안 됐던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요 이론을 만든 사람들도 대부분 그래요.
음.
대부분 똑똑한 사람들이었겠죠.
음.
뭐 자기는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명확하게 기준을 세워서 알려주고 할 생각이 딱히 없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은 기준이 명확하게 없습니다.
음.
만들었던 사람들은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일, 이, 삼, 사, 오 하면 되지. 머릿속에 아, 이런 경우엔 이렇게 대처하고 이런 경우엔 이렇게 대처하고 이게 머릿속에 정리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머릿속에서 아는 거예요. 아, 이런 케이스는 이렇게 하는 건데? 아, 말 안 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음.
네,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적용하지 못한 이론은 죽은 이론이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하는 거고, 네, 그래서 이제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도 단순하게 제가 적용을 하기엔 어려웠다.
아, 네.
그래서 제가 만든 거예요. 뭐냐면 요 로선을 어떻게, 생선이 있고 로선이 있는데 이 로선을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를 제가 이제 고민을 했던 거고, 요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얘기하면 자, 요 생선이랑 로선 안에서만 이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보시면은 몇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 뭐냐면 요거를 뚫으면 전부 다 매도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매도하고 나서 고점을 돌파해요. 갱신해요. 그러니까 난 팔았는데 고점을 갱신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음.
네, 이런 문제점이 있고, 근데 뭐 그래도 요거 상승은 안 가져가겠어 라고 생각하면 상관없긴 하죠. 근데 또 추가적으로 문제가 뭐가 있냐면 매수를 하는 게 요 안으로 들어오면 매수, 그러니까 요 생선이랑 로선 자체는 이제 요 조정이 있고 반등을 해야만 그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요렇게, 그쵸?
네.
요, 요 타이밍에 그어지는 거예요. 요 타이밍에 요 조정 받고 반등하는 요 타이밍에 딱 그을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요 선에 닿을 때마다 매수를 하면 되거든요.
아.
그러면 막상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첫 번째.
음.
음. 아니면 여기서 하면 될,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한번 치솟고 난 다음부터 선을 그리는 거라서 여기서 매수하려면 다른 기준이 또 필요해요.
네. 아, 첫 반등이 나온 다음에 그릴 수 있으니까 거기선 못 잡는 거네요.
네, 네, 네. 음, 네.
음.
여기서도 샀는데 올라갔다가 또 조정받고, 샀는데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거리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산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첫 매수를 여기서 하고 두 번 정도 매수하고 여기서 파는 요런 정도.
음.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막상 어, 매수랑 매도 기준을 잡기 어려울 뿐더러 또 생각보다 수익 기대치가 높지 않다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말 그대로 요 선, 요 선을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한 기준을 정한 거고, 그 다음에 요거를 더해서 매수는 그럼 어디서 하는지까지 매매 전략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네.
그게 바로 이제 퍼즈각도 이론인 건데, 퍼즈각도 이론은 단순해요.
네.
아까 전에 말했던 생선 있고 로선 있으면 이 로선을 어떻게 그릴 것이냐. 추세선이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 진짜 중요한 추세선이 뭐냐?
네. 어떤 걸 기준으로 봐야 돼요, 퍼즈?
이제 그걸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추세선 많은데 야, 이거 이 추세선은 나도 보고 쟤도 보고 쟤도 보고 막 하는데 어?
네.
그게 뭐 특별한 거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추세선을 여러 개 그어서 그 중에 진짜 중요한 추세선을 고르는 거예요.
네.
이 추세선, 당연히 추세선은 아무나 그을 수 있죠. 누구나 그을 수 있죠. 다만 이 추세선을 진짜 중요한 추세선을 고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추세선이 깨지면 일정 부분 현금한다거나, 깨지고 나서 떨어지고 난 이후에 반등할 때 현금한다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 전략을 짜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디에 적용했냐면 엘리엇 파동에 먼저 적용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엘리엇 파동이 이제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프랙탈 구조기 때문에 요 삼 파 같은 경우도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죠.
네.
에이비씨. 그 다음에 오 파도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 아마 엘리엇 파동 기억나실 건데, 제가 이제 예시를 좀 들고 왔는데 요렇게 생긴 것이 있어요. 요렇게 생긴 이제 차트가 있는데 요거를 일, 이, 삼, 사, 오로 그리면 요렇게 그릴 수 있단 말이죠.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이 파의 저점과 사 파의 저점을 연결해요.
음, 네.
네, 요 사, 저점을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게 그 로선, 쉽게 말하면 로선이고 이게 퍼즈 각도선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 추세선은 누구나 그릴 수 있어요.
음.
누구나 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추세선이 다양하게 있겠죠. 대충만 그려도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 있고, 추세선이 뭐 다양하게 그릴 수 있는데 진짜 중요한 추세선이 무엇이냐 인 거고, 그래서 이제 요 엘리엇 파동이 그 엘리엇 파동 있고 그거에서 이제 이 파랑 사 파의 저점을 이으면 이게 정말 중요한 추세선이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거고, 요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요 상승분에 대한 상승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얘가 깨지지 않으면 유지다. 상승 추세 유지다.
음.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좀 쉽죠?
네. 그냥 이 파랑 사 파만 잡으면 되는 거니까 엘리엇 파동 공부하신 분들은 다 그릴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점도 있는데 뭐냐면 첫 번째로는 엘리엇 파동을 잘 그려야 돼요. 네, 정확하게 좀 볼 줄 알아야 되고, 물론 매매 전략적으로 내가 엘리엇 파동을 잘못 본다면 이런 것도 좀 커버가 가능하긴 합니다.
네. 음.
네, 요거를 선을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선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 전략을 짜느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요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요 선을 그리는 타이밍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가 끝나고 나서 사 파 조정 이후에 올라갈 때 그리는 거죠.
음. 아, 네.
그러니까 요때 돼서야 이 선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쵸?
네.
그런 다음에 오 파가 원하는 자리까지 올라가고 추가적으로 떨어질 때 요 추세선을 지켜주면은 상승 추세가 유지고, 요걸 뚫고 떨어지면 추가적으로 하락이 많이 생긴다. 요런 얘기인 겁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만 그리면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예외사항을 제가 좀 가져왔으니까 예외사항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뭐냐면 자, 일, 이가 이렇게 돼 있고 삼 파가 올라가는데 요것도 엘리엇 파동으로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잖아요. 프랙탈 구조니까.
네.
근데 얘가 일, 이, 삼, 사, 오 해서 얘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파 저점이랑 사 파랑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 얘가 가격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쵸?
음.
그래서 그렇게 그리면 안 되고 얘는 접선의 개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이 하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 파 저점이랑 사 파 저점을 연결한 게 맞는데, 근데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상의 선을 딱 가가지고 딱 접선으로 딱 맞추는 약간 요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이제 요렇게 연결하면 돼요.
네. 이 파 저점이 아니라요.
네, 그러니까 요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이, 네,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예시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일 파, 이 파 하고 나서 이제 이 파 조정이 조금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 파 저점이랑 사 파랑 연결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얘가 삐져나오잖아요.
네. 어, 네.
그쵸?
네.
얘는 이렇게 그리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리냐면 어, 이 파 저점이랑 사 파 저점 연결하면 삐져나오는 부분이 있네?
음.
그럼 일 파 저점이랑 연결하라 이거예요.
음.
요렇게. 네, 해서 이것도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된다 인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점을 찾는 게 중요한 건가요?
어, 저점을 찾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엘리엇 파동을 그려가지고 뭐 사 파가 조정이 끝나고 오 파가 진행될 때 이제 그리는 건데, 그때 어, 봤을 때 어, 이 파랑 사 파 저점을 연결하면 되는데 이 파랑 사 파 저점을 연결하니까 삐져나오는 부분이 있어.
음, 네. 음.
그러면 삐져나오는 부분이 없게만 그리면 돼요. 이거 몇 번만 그리시면 금방 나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예시까지는 좀 준비해오지 않았는데 그 간단해요.
네.
자, 엘리엇 파동을 그린다. 그리고 나서 일, 이, 삼, 사까지 나오고 사 파 조정 이후에 이렇게 사 파 조정 이후에 오 파로 올라간다. 올라가는 중이다. 그러면 요 이 파랑 사 파랑 연결해서 일단 그린다. 그리고 나니까 삐져나오는 부분이 생기네? 그러면 요 삐져나오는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이 접선을 그린다. 이렇게 접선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좀 진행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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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이 파 저점이랑 연결되지 않을 때도 있고, 사 파 같은 경우에도 사 파 저점이 아니고 사 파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갈 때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요 사 파 저점이랑 하-, 연결하면은 요 부분이 튀어나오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때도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삐져나오는 부-, 부분만 없게끔 그리면 돼요.
음.
이게 추세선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요 선을 뚫고 떨어지면은 이제 상승 추세가 종료됐다라고 이제 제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매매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하면은 이제 요 상승할 때도 퍼즈 각도선을 그릴 수 있는데 하락할 때도 그릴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얘도 떨어질 때 일, 이, 삼, 사, 오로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얘도 퍼즈 각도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이 파 저점이랑 사 파 저점이랑 연결해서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요 하락 추세에 대한 추세선인 거예요.
음. 음.
그럼 얘도 뚫고 올라가면 하락 추세가 끝 난 거예요. 그다음에 얘도 일, 이, 삼, 사, 오로 그릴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럼 얘도 퍼즈 각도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네.
그런 다음에 얘도 삐져나오지 않게 그려야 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얘도 이렇게 튀어 오르면은 이 하락 추세가 끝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매수 자리를 잡을 때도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어, 매매 전략은 아마 내일 더 자세히 다룰 거긴 한데 잠깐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락 A, B, C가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보고 요 옆에 이제 A, B, C가 끝나고 일, 이, 삼, 사, 오, A, B, C, 그 다음 일, 이, 삼, 사, 오 다시 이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하락 A, B, C일 때 이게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가 떨어진 걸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 뭘 그리면 되냐면 요 C에 대한 퍼즈 각도선을 그리는 거예요.
음.
그런 다음에 요걸 뚫고 올라오면 매수하는 거예요.
음, 네. 아, 추세가 전환됐을 때 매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하고, 단순히 롱숏만 반복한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서 매수하고, 물론 여기서도 매수하고 이 파 조정 때도 매수하고 그 다음에 일 파 고점 올라갔을 때도 매수하고 분할 매수하는 게 좋지만, 단순히 얘기하면 여기서 매수하고 일, 이, 삼, 사, 오 한 다음에 퍼즈 각도선 그리고 여기 뚫고 떨어졌을 때 요때 매도하는 거예요.
네. 음.
그 다음에 얘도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한 다음에 퍼즈 각도선 그리고 뚫고 올라올 때 매수하고.
아.
저 초단타를 칠 때는 저는 이런 식으로 롱숏 바꿔가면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자리랑 매도 자리를 잡을 수 있다.
오.
자세한 내용은 내일 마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 예시를 들어가지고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일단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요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 이, 그다음 추가적으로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원래는 이 파 저점이랑 사 파랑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이 생기죠.
네.
그래서 이 삐져나온 부분이 없게끔 이렇게 그으면 된다는 거예요.
음.
이해 가셨죠?
네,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퍼즈 각도선을 그려도 되고, 아니면은 얘를 삼, 사로 볼 건지 얘를 삼, 사로 볼 건지도 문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어려울 것 같아요. 지, 지나고 나니까 잘 보이긴 하는데.
상관없어요, 사실. 어, 근데 이제 보면은 요거가 뚫고 나오면은 상승 추세가 끝난 거잖아요.
네.
만 요렇게 그었다 치면은 그럼 여기서 매도해도 괜찮다 이거예요. 한 번 더 고점을 갱신하지만 상관없다 이거예요. 어쨌든 떨어지니까. 그리고 그게 아니고 이제 얘를 삼, 사로 봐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얘가 이제 추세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고, 그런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럼 여기서 어쨌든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뚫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어쨌든 하락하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매도 자리를 잡는 팁인 거죠. 그럼 여기서 매도 하나, 여기서 매도 하나 상관 있어 없어요?
없죠.
네, 크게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원칙대로만 지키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요 다음에 요렇게 파동을 그릴 수 있잖아요.
어.
요렇게 일, 이, 그다음 추가적으로 삼, 사, 그다음 추가적으로 오 파 올라가는 걸 저희가 그릴 수 있거든요.
네.
음, 요렇게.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대로라면 요렇게 그어야 돼요. 얘를 여기 삼, 일, 이, 삼, 사니까 사, 여기 사 파 저점이랑 이 파 저점을 그릴 수 있는데, 그럼 여기 삐져나오네?
음.
그쵸? 그럼 삐져나오지 않게 이렇게 음, 예, 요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다시 예쁘게요? 네.
그러면 요게 이제 어쨌든 요렇게 일, 이, 삼, 사, 오 하는 요 파동에 대한 이제 상승 추세선이 이제 요 선이고, 요 선, 요 선이고, 그 선까지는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음.
그쵸?
<gasps> 당당 멀었네요.
네, 아직 멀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요 선이 요번 불장을 좀 지지해주는 좀 추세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요렇게 큰 사이클로도 할 수 있지만 세부 카운팅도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삼 파 같은 건데, 여기 보면 얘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일, 이, 삼, 사 하면 이제 사 파 조정이랑 요 이 파랑 해가지고 연결하면 되죠. 그쵸? 근데 오 파로 올라가는데 얘는 짧은 사이클이 막상 진짜 짧은 것도 아니긴 한데 어쨌든 사백칠십육 점 사 퍼센트에 overshooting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네, 이거 예외의 경우긴 한데, 그러니까 상승 추세가 엄청날 땐 이래요. 그래서 퍼즈 각도선을 그렸는데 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퍼즈 각도선에서 계속 지지받죠?
네.
그러나 퍼즈, 퍼즈 각도선을 뚫고 떨어졌는데 반등을 했지만 뚫고 올라왔나요? 못, 못 올라왔나요?
애매한 것 같은데 올라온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맞고 떨어졌다 봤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여기를 뚫지 못하고 어쨌든 떨어졌다 이거예요. 역 상승 추세가 요걸 뚫고 떨어지면 끝났다.
음. 그럼 저 때 매도를 해야 하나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어, 요게 떨어지고 난 이후에 일정 부분 현금화 시켜서 아래 다시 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음, 다시 할 때는 저걸 일파를 잡는 게 더 어렵지 않아요?
다시 할 때가 뭘 얘기해요?
다시 또 일파를 새롭게 잡아야 하지 않아요, 그러면? 살 때.
아, 살 때?
네.
아니죠. 저는 그냥 적립식으로 샀죠. 일 파 잡기 어려우니까.
네.
언제까지 조정이 지속될지 모르니까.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적립식으로 사는 거죠.
음.
그렇게 한 거고, 그다음에 요번 같은 케이스, 그러니까 지금 케이스예요. 지금 케이스는 제가 어떻게 보고 있었냐면 얘는 이제 일, 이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삼, 사, 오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다음에 확장 이렇게 해서 퍼즈 각도선 이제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 근데 얘도 이제 일, 이인데 일, 이랑 그 이 파 저점이랑 요 사 파랑 하면 여기 삐져나온 부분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이 삐져나온 부분을 그냥 없앤 거예요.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없앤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떨어졌을 때도 지지는 일단 받았고, 근데 이제 여기 뚫렸던 거죠.
네.
뚫리고 나서 떨어진 건데, 근데 이제 제가 요번에 좀 애매하다고 생각했던 게 요 사이클을 과연 일봉으로 보는 게 맞느냐 였어요.
네. 주, 주봉으로도.
예, 그래서 주봉으로 보는 게 맞느냐.
네.
그래서 주봉으로 완벽하게 뚫릴 때까지 일단 좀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 그래서 일단 주봉으로 뭐 뚫렸죠.
네.
예, 그래서 일단 하락하고 있다.
음, 근데 너무 확실하게 뚫려버린 거 아니에요, 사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요 상승 추세는 끝났고 하락 추세가 이어, 이제 상승 추세, 상승 추세가 끝났으니까 하락 추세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퍼즈님은 그러면 이제 현금화를 시키실 건가요?
근데 이제 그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오,
왜냐면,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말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어쨌든 상승 추세가 꺾인 건 어떤 상승 추세를 이제 얘기한 거냐면 요 상승 추세가 끝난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어온 상승 추세는 끝났냐라고 보면 끝났나요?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안, 아직 안 끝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퍼즈 각도선을 다시 그리려면 얘를 일, 이로 보는 삼, 사라 그랬잖아요. 음. 그럼 얘 삼, 사가 끝나고 오, 팔로 진행되면 퍼즈 각도선이 이제 다시 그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음.
네, 그때가 이제 불장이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더 크게 멀리서 보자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불장은 아직 안 끝났는데 일단 요거에 대한 하, 상승만 끝났네? 그러면 하락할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 현금 있으면 사야 될까? 혹은 내가 지금 판다고 더 낮은 가격에 다시 살 수 있을까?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 봐야 되는 거죠. 저는 시도를 하는 거고.
좋습니다. 오늘은 또 저희가 퍼즈님과 함께 퍼즈 각도 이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